요것도 공부하시는 분들하고 얘기하다가 제가 이제 질문 받은 건데, 제가 물러서야 될 때가 있고 나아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잘 이제 포인트를 못 잡겠다. 이제 그게 어려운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거를 기준을 삼는다면 제가 언제 물러서고 이제 언제 나아가야 되는지를 뭘로 보고 기준을 삼고 이렇게 잡으면 좋을까요?
물러서야 될 때는
네.
주변에서 반대를 많이 한다든지 일이 그 성사되기가 힘들다고 판단될 때는 물러서야 되죠.
네. 음,
그 다음에 나아가야 될 때는 자기가 자신이 있으면 나아가는 게 맞지.
네. 음,
그런데 나아갈 때 주변의 반대를 다 그 무릅쓰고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주변에 동의를 얻어서 나아가는 경우도 있고, 두 가지가 있지요.
네. 음, 네.
예, 예. 근데 주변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나아갈 때는 사회라든지 조직이라든지 국가라든지 세계라든지, 이게 꼭 이거는 필요하면 자기 희생이 따르는 거예요.
음,
왜? 주변에서 반대하는데 나아가야 되니까. 그래 나아가는 사람을 우리는 선각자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선각자는 외로운 거예요. 왜 주변에서 반대하고 눈총이 심해? 항상. 그래서 외로운 거고. 그렇지만은 나아가야만이 그 어리석음을 타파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게 선각자고 지도자고. 그래서 외로운 것이고, 그 다음에 주변의 동의를 다 얻어서 나아가는 거는 원만하지. 그렇지만은 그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룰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겠어요?
어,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중간을, 절충점을 찾아 나가는 게 그게 지혜로움이고, 그 다음에 물러나야 되는 것은 자기가 생각을 딱 했는데 나는 무조건 성공할 것 같지만 주변에서 반대하는 거지.
음,
그럴 때는 일보 후퇴를 하고, 그 일보 후퇴해서 2보 전진할 수 있도록 그 조건을 만들어야 되는 거라. 그래서 시기도 안 맞고 때도 안 맞고 운도 안 맞을 때는 후퇴를 하면 되고, 조용하게 우리 왜 초야에 묻혀 있다 하잖아, 그죠?
네. 네, 예.
예, 초야에 묻혀서 자기를 연단시키고 자기를 수양하고 그렇게 있다가 나아갈 때는 나아가고, 그게 사회에 나아갈 때도 있고 국가에 나아갈 때 있고, 옛날로 치면은 뭐 정부에 입각을 한다든지 이런 거겠죠.
네.
예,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사소하게 개인 간의 그 관계성, 이것도 부딪힘이 있거든.
네.
예, 예. 부딪힘이 있어서 우리가 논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논쟁을 해가지고 이기는 경우도 있고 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게 다 불필요한 논쟁이 많단 말이지. 예. 그러면 부딪힘이 있을 때는 인격하고 인격이 부딪히는 거라. 친구하고 얘기하다가 말다툼할 수 있잖아.
네.
그럴 때는 나아가야 될까 후퇴해야 될까, 이거를 이제 분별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거든.
음. 네.
그거는 내가 나아간다는 얘기는 그 사람하고 논쟁해가 이긴다는 얘기거든.
음.
이겨가지고라도 그 친구한테 도움이 되면 나아가고, 이겨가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면 내한테 도움이 되든 저 친구한테 도움이 되든 두 개 중에 하나인데, 그 상대한테 도움이 안 되고 내한테만 도움이 되면 50점.
음. 네.
그 상대한테 도움이 되고 내한테는 도움이 안 되면 80점.
음.
그 상대 친구한테도 도움되고 내한테도 도움이 다 되면 100점이라. 그런데 그런 경우가 두 사람 다 도움이 되는 경우는 잘 없어. 논쟁할 때는.
맞습니다.
예, 그래서 논쟁을 해가지고 불필요한 논쟁은 서로가 에너지 낭비가 되기 때문에 그걸 선택을 잘 해야 돼. 상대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이 되면 나아갈 수도 있지.
예.
하지만 도움이 안 된다 싶으면 그 사람 기분을 해친다든지 별로 이게 불필요한 거야. 에너지만 낭비하는 것 같으면은 그냥 뭐 이거를 후퇴가 아니고 그냥 후진하는 거지. 뒤로. 쉽게 말해가 자동차하고 자동차가 만났어. 외길에서.
예.
그러면 누군가는 후진해야 되잖아요. 후진 안 하고 계속 대립하고 있으면 아까운 시간만 낭비하고 기름만 딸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 되는 거야.
맞습니다.
그럴 때 뒤로 후진을 하는 거라. 근데 내가 후진하는 게 지는 게 아니고 그 후진하는 게 지는 게 이기는 거다 이 말이지.
예. 음.
예. 사실 이제 그 진퇴를 빨리 판단하는 게 그게 신언서판이라.
음.
내가 판단력을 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어떤 조직의 지도자라든지 뭐 하물며 뭐 동창회장이라든지 뭐 동네 반장이 되더라도 그지?
맞습니다.
그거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거를 현명하게 하는 거는 자기가 수도 없이 많은 경험도 필요하겠지만, 예, 다양하게 이제 우리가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것을 토대로 배우고, 예, 지혜를 자기가 만들어내고 뽑아내는 거예요.
네.
웬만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진퇴 여부를 떠나서 이게 화평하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자리가 있으면 그걸 다 쓸어 안고 다 쓸어 안는 그런 지도자가 필요하지.
네. 네. 음, 네.
예. 정치 지도자도 마찬가지고 사회 지도자도 마찬가지고, 예. 외골수로 하면은 전부 다 갑질한다 이래 되고, 꼰대 소리 듣는 거고, 그죠?
네.
꼰대 소리 듣고 갑질하는 소리 안 들으려면 다 쓸어 안을 수 있는 그런 포부와 배짱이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예. 그런 거예요. 그러자면은 우리는 항상 상대를 존중하고 서로 존중하는 사회가 돼야 되는 거지.
네.
예, 예. 그게 공부할 때도 우리가 인의 예지신 하잖아요.
네. 네.
그 중에 믿음이 최고지만 예를 갖추어야 된다 하는 말이 그 말이라. 누구든지 예를 갖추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